겨울 캠핑의 필수 아이템을 소개할게요. 바로 무연 캠핑 화로입니다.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가볼게요. 장점 1. 무연 설계. 이 제품은 나무를 연소시키면서도 연기가 거의 없어서 주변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아요. 장점 2. 휴대성. 스테인리스 재질로 가벼워서 쉽게 들고 다닐 수 있고 탈부착이 가능해 보관도 간편해요. 장점 3. 따뜻함. 겨울 캠핑의 차가움에서 벗어나 모닥불처럼 아늑한 느낌을 주는 히터 역할까지 해줘요. 결론적으로 이 무연 캠핑 화로는 겨울철 아웃도어 활동의 완벽한 동반자예요. 따뜻한 캠핑을 원한다면 무조건 사야 됩니다. 캠핑과 등산의 필수 아이템을 가져왔다. 바로 Naturehike 다기능 스토브다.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. 장점 1. 휴대성. 이 스토브는 분할형으로 설계되어 있어 가볍고 이동이 간편하다. 장점 2. 다양한 용도. 로스팅부터 캠핑 히터까지 활용 가능해 여러 상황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다. 장점 3. 높은 내구성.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화학 물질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. 결론평 알려준다. 이 제품은 캠핑과 등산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이다. 강력 추천. 무조건 사야 된다. 캠핑의 필수 아이템을 가져왔다. 바로 Naturehike 캠핑 히터다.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. 장점 1. 강력한 열량. 이 히터는 무려 1100W의 출력을 자랑해 차가운 야외에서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다. 장점 2. 휴대성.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가볍고 컴팩트해서 캠핑 가방에 쏙 들어간다. 장점 3. 다용도 활용. 커피를 끓이거나 음식을 데우는 데도 손색이 없다. 결론평 알려준다. 진짜 캠핑을 즐기고 싶다면 이 Naturehike 히터는 필수 아이템이다. 따뜻한 캠핑을 원한다면 무조건 사야 된다.